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오늘은요, 치우라는 게임입니다. 신시에 이는 바람이라고 해서요, 이 게임을 추천받았는데 느낌에 벌써부터 양산형 같은 느낌을 우선 들고 있습니다. 자, 한번 믿고 시작해 볼게요. 아, 역시나 들어가자마자 캐릭터들의 움직임부터가 벌써 양산형스럽네요 벌써. 자, 광도라고 해서 근거리 딜러가 있고요, 영사라고 해서 원거리 지속이 있고요, 전무라고 해서 원거리 단체 공격은 또 뭐죠? 원거리가 두 종류가 있네요. 마지막은 근거리 같긴 한데, 아, 마지막은 오픈 전이라고 하네요. 원거리 단체 공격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양산형 하면 또 하나 특징이 있어요. VIP 시스템 말고 이 주사위 모양입니다. 이 주사위를 여러 번 누르면요, 그냥 아이디가 자동으로 생성돼요. 이 중에서 아무거나 그냥 하면 됩니다. 저 가지한이라고 한번 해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중복이네. 따다다다다다따. 황보민규. 그래요. 오늘 제 아이디는 황보민규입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조사와의 대화 딱 누르면 자동으로 뭐 시작이 되겠죠? 자, 여기서 나옵니다. 수령하고요. 임무 완수. 계속 뛰어다녀요. 이렇게. 저는 쳐다만 보면 됩니다. 역시나 양산형스럽긴 한데요. 여기 보면 13레벨에 날개를 준다고 하는데, 그래 한번 날개하고 받아볼 거 다 받아보고 추천해서 꼭 좀 해달라고 하시니까 솔직히 이 영상 보고 걸으실 분은 걸으시고, 제 영상 보고 추천하신 분들 잘 먹고 잘 사세요. 또 레벨이 올랐다고 하네요. 계속해서 그냥 자동이에요. 뭐 하는 것도 없고 수령 버튼만 계속해서 눌러주고요. 투력 올려주고 그냥 애들 나오면 이렇게 때려주면 됩니다. 아직은 스킬은 없어요. 원거리인데 단체 공격이라고 했잖아요. 확실히 범위 공격력이 있는 그런 궁수 같아요. 근데 그래픽을 보면은 완전히 기존의 양산형보다는 아주 조금은 상향된 느낌은 들어요. 아주 조금이지만. 자, 여기서 보면은 바로 날개를 획득을 했고요. 자, 와! <laughs> 날라다녀, 씨. 아, 뭐야, 이거. 그냥 날개가 있는 게 아니고 <laughs> 날라다니네요. 좀 쇼킹인, 와. 아, 그래요. 우선 좀 더 진행해 봅시다. 19레벨 되면 탈 것을 줘요. 역시 양산형의 그런 시스템상 딱이에요. 이제 이거 탈 것 되면 이제 펫 같은 것도 줄 거예요. 펫. 안 주는 것도 있지만 보편적으로 날개, 탈 것, 펫 이렇게 세 가지는 세트 메뉴처럼 오니까 조금만 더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또 날라다닌다. 와. 저 날개 얻는 건 봤는데 이렇게 날라다니는 경우 좀 드물었거든요.
야, 뭐야, 이게 걸어다니는 게 이게 뭐야? 자동으로 막 2레벨만 더하면은 19레벨에 탈 것을 주니까 바로 탈 것 좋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와, 벌써 21레벨이에요. 뭐야, 캐릭터 30레벨 해제? 옷각? 이게 뭐죠? 19레벨 30레벨에 옷각 주고, 아, 54레벨에는 미인을 주는데요. 이 미인을 해제하면 협력 전투, 그러니까 약간 펫 대신에 파트너십 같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이번 게임에는 약간 추종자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느낌입니다. 61레벨은 뭐 또 주고, 70레벨에 복마대? 자동 사냥으로 경험치 획득, 뭐 이런 것도 주네요. 아, 이거 좀 없어져 봐라. 좀 보게. 패왕 장비 폭발 뭐 이런 것도 주고, 황금성 9레벨 이거 주고, 120레벨 1환, 2환. 아, 환생 시스템 있네 여기. 150레벨 환생 퀘스트를 완료를 하면은 환생을 할 수 있고, 2환 때는 220레벨의 환생을 또 할 수 있게끔 여기 나오네요. 아, 환생 시스템이 있구나. 자, 그리고 여기 결혼이 있어요. 120레벨이 되려면 <laughs> 연인과 함께 낭만을 누리자. 이게 진짜 양산형 게임 정말 많거든요. 결혼 시스템? 결혼하면 서로 뭐 주고받고 그런 세트도 있고 코스튬도 있고 하는 것 같아요. 길드 깃발전, 남명천치, 황야구생 뭐 여러가지가 있는데, 자, 어디 보자. 상점에는 뭐가 있나? 아, VIP를 구분해서 살 수 있게 해놨네요. 세계보물에는 뭐 이렇게 VIP, 아, VIP 평생 카드라고 해서 구매할 수 있게끔
바다의 눈물인가 봐요.
이렇게 나와 있고, 수호 주라는 뭐 288개 여러가지가 있네. 강화 재료도 팔고, 외관은 아, 이런 식으로 뭐를 외관을 변경할 수 있고, 의상 이런 거 뭐 결혼할 때 입는 건가? 아, 혼례는 여기 또 있네. 꽃다발, 꽃. 야, 별별 게 다 있다. 이 정도면 거의 뭐 볼 거 다 본 거예요, 여러분. 54레벨 되면은 미인을 주는데, 또 우리 형님들이 또 추천해준 게임이고 또 궁금해 하실지도 모르니까 제가 조금만 더 해보면서 미인까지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부분은 빠르게 넘겨서 뭐 편집하든가 하면 되는 거니까 미인까지 한번 쭉 달려봅시다. 이상하게 이런 양산형 게임에는 솔직히 투자하기가 조금 그래요. 오래 하기도 좀 그렇고. 근데 이런 종류 꽤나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왜냐면은 요즘 우리나라에서 말하는 3N이라고 하죠. 뭐 넷마블, 뭐 넥슨, 뭐 여러가지 회사에서 나오는 그런 게임들, 또 제가 기존에 하고 있는 로안이라는 게임 같은 경우는 한번 뽑기 하면은 돈이 진짜 너무너무 들어가요. 리니지 같은 경우는 정말 넘사벽이고, 그런 게임들에 비해서 이런 중국 양산형 게임들은 많은 사람들한테 조금씩 조금씩 뜯어먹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5,000원, 10,000원, 12,000원, 15,000원 이런 식으로 많은 사람들한테 조금씩 조금씩 띄어먹고, 또 그만큼 투자한, 뭐야 이건 또 뭘 얻었긴 했어요, 말끝에. 근데 이렇게 조금 조금씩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적은 과금으로 재밌게 놀 수 있으니까 양산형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제 주변에서도 벌써 양산형인 거 뻔히 알면서도 딱 나오면 바로바로 또 하시는 분이 있어. 좀 재밌겠다 싶고 그래픽 완전 나쁘지 않다 싶으면 벌써 기본적으로 소액 결제부터 하고 들어가.
난 이해가 안 가거든요. 근데 그분들은 제가 로안이라든지 또 리니지라든지 이런 데다 과금하는 게 또 이해가 안 간대요. 그쵸? 사람마다 다 성향이 다르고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그럴 수는 있겠지만 오히려 우리나라 게임이 더 사람들을 등골 빼먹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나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아까 말했듯이 입장 차이고 성향 차이니까 누가 맞다 틀리다는 모르겠지만 저는 우선은 양산형 그리고 VIP 시스템을 조금 믿고 거르고 싶다, 그런 마음입니다. 이제 10렙 정도만 더 하면은 미인 캐릭터를 얻을 수 있는데 조금만 더 힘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재의 길은 뭐지 이거는? 이건 뭐예요? 주니까 받아봅시다. 이런 거 받아보고 여러가지 자기네 나름대로의 120레벨, 106, 우와! 몇 레벨까지 300레벨 되면 해제를 하는구나. 천재는 천재 코스튬을 획득할 수 있으며 만인의 숭배를 받을 수 있다. 뭐야? 서버 유일이면은 최초로 300레벨을 해제하는 사람인가? 복잡하긴 해요, 게임이. 중국산 게임이 조금 복잡하긴 합니다.
또 한 번 반했어요.
와, <gasps> 지금 현재 1위 시안이 투력이 뭐야? 100, 1000, 만, 10, 와, 108, 와, 높다.
동해는 인어들의 구역입니다.
높네, 높아. VIP 체험카드를 줬다. 사용해보자. 체험하기. 자, VIP 1위 됐어요. 의도치 않게 VIP 1위 됐습니다. 한번 눌러볼까? 귀족 1레벨 3,000원 보 추가 시 2레벨로 올라가고, 그러니까 3,000원 투자라는 거겠죠? 동전 횟수 뭐 여러가지가 또 있어. 2레벨도 이렇게 있고 9렙까지 있습니다. 현재 9레벨은 경험치 축복 횟수 14회가 늘어나고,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엄청 많다. 월드 채팅 쿨 타임이 10초라는 거는 이게 채팅할 때 쿨 타임이 있나봐요. 근데 쿨 타임을 좀 줄여주는가 보다. 와, VIP 지존 등급이라고 이렇게 딱 이렇게 박혀주네. 야, 나 현질했어 라고 이렇게 박아주는다는 시스템이네요. 야, 1렙 남았네. 어떻게 얘기하다 보니까 진짜 레벨업 속도는 양산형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와, 미인을 얻었다. 미인이다. 전투력 1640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확인. 또 소액결제 또 떴어. 아, 여기 있네. 야, 우리 미인 채찍을 휘둘러요. 이게 뭐야? 채찍이 아니라 뭐야? 쇠사슬 같은데, 그죠? 쇠사슬을 막 휘두르는데 크게 뭐 이렇게 도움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아까 몰랐는데 여기 날라다니네. 아까 뭐 하나 얻었잖아요, 중간에. 걔도 막 따라다니네, 지금. 옆에 보니까. 펫처럼. 보이시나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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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날라다니네, 여기. 여기, 여기. 아, 어떻게 말해야 돼? 여기. <laughs> 어떻게 해야 돼? 여기. 여기, 여기 따라오죠? 예, 예.
여기. <laughs> 얘도 있고. 아, 그래요. 솔직히 저는 어느 정도나 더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냥 여기에서 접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 충분히 보여드릴 만큼 보여드렸어요. 기존에 제가 양산형 게임을 좀 많이 해봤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부터 딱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처음에는 빠르게 빠르게 레벨업을 하잖아요. 그리고 자동사냥 시스템도 이렇게 생겼네. 자동 시스템도 생겨갖고 쭉 하다 보면은 어느 중간쯤 딱 가면은 퀘스트가 막힙니다. 퀘스트가 막히면은 현질을 해서 그 퀘스트를 뚫든가 아니면 계속해서 그 자리에서 사냥을 하면서 레벨업을 올린 다음에 다시 퀘스트 레벨까지 올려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퀘스트를 진행합니다. 그렇게 해서 300레벨, 500레벨 계속 찍고, 그러다가 여기서 뭐 쟁도하고 뭐 이러면서 계속 레벨업 하는 거예요. 퀘스트하고. 그게 양산형의 시작이자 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정도면 리뷰가 된 것 같고요. 저는 오늘 여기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알람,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새로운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바이염.